성경은 베드로 후서 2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후서 2장 17절에서 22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이제 베드로 후서의 결론입니다. 베드로 후서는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들에 대한 그러한 지적이었고 또 교회가 깨어있지 아니하면 이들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경계의 메시지였습니다. 베드로 후서 2장에서 거짓 교사들의 정체를, 그 본질을 고발하며 초대교회가 흔들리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을 다시 세우고자 하는 사도의 안타까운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의 평가가 어떠했습니까? 2장 1절부터 보게 되어지면 그들은 자기들을 죄에서 사신 그 주님을 부인하면서 임박한 진노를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었다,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2장 2절에 보면 그들은 호색함으로 인해서 진리를 비방하는 사람이었다. 3절에 보면 탐심으로 지어낸 말을 가지고 교인들을 이익에, 자기의 이익의 수단으로 삼았다. 12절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탐욕을 따라가는 이성 없는 짐승과도 같은 자들이었다. 14절에 보면 경건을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탐욕을 연습하는 욕심의 전문가였다. 지난 시간까지의 내용입니다. 심지어 이들은 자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을 현혹을 시켜서 그들의 생각과 삶의 모든 부분들까지 무너뜨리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지난 시간에 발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너희는 자기의 욕심, 특별히 불의의 삭, 돈에 눈이 어두워서 사람들을 저주하려고 하는 발람과 같은 그러한 사람들이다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거짓 교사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보지 못하는, 그래서 베드로는 당신들은 맹인과도 같은 사람들이다. 이것을 보지 못하는 맹인과도 같은 사람들이다. 이렇게까지도 지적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이러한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성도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어렵게 만드는 일들이 없도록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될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진리 대신 이 말씀 앞에 훈련되어지고 또 나를 연단을 시켜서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들은 어떠한 자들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베드로가 편지 말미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17절, 본문 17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이 사람들은 이라고 하며 거짓 교사들, 교회 안에 들어와 있어요. 교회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교회 안에 들어와 있으면서 성도들을 혼란하게 만드는 이 거짓 교사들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느냐? 물 없는 샘이라는 거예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성지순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의 특징은 사막입니다. 근데 사막이 모래만 있는 사막이 있는가 하면 물이 없는 사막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모래로 덮인 것이 아니라 물이 없는 사막입니다. 그 물이 없는 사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물이겠죠. 이 물이 없다. 절망입니다. 물이 없는 그 사막을 걸어가다가 신기루처럼 보여주는 오아시스를 발견합니다. 달려갑니다. 근데 결국 그곳에 물이 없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 끝없는 나라, 절망 중에 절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샘은 있는데 물이 없어요. 기대하고 갔지만 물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지금 거짓 교사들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모습은 샘이지만 그 안에 물이 없어요. 필요한 게 없다는 거예요. 공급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는 거짓 교사들, 심지어 이들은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와 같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물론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 지금 모든 것을 다 덮어버린 그 안개이지만 바람 한번 불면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지금 교회 안에 사람들을 현혹을 시키고 베드로나 사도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구원 사역을 복음으로 말하고 있는 그 교회, 그래서 세워진 초대교회를 아니다, 그것은 교묘하게 만든 이야기이다 하면서 성도들을 혼란에 빠뜨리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럴 수도 있겠네, 사도들이 이야기한 게 틀리고 이들이 말한 게 맞을 수도 있겠네. 어떤 교회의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어 갔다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요? 그것은 안개와 같다. 바람에 밀려가는 안개와 같다. 그렇게까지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사람들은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혼란하게 만들고 그동안 사도들이 세워놨던 이 거룩한 믿음의 터전인 교회를 흔들어 놓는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다 수용을 하며 받아들일까요? 전도서에 보게 되어지면 전도서 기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은 무언가 거룩하고 완벽하고 전지전능한 것을 찾아가게 되어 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고 우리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된 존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안에 뭔가 거룩하고 더 강력하고 전지전능한 무언가를 찾아 갈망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주소를 잘못 찾아가게 되어지면은요, 지금 거짓 선생들의 이 가르침 앞에 그 모든 것들을 채우려고 하고 그것으로 가득 메우려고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결국 우리는 근본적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근본적인 목마름을 해결하지 못하면 결국 우리는 인생의 방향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주의, 하나님의 전권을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으로 채울 수 있다는 거예요. 거짓 선생들은요, 하나님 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요, 예수님의 자리에 자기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혼란하게 빠뜨린다는 거죠. 어지럽힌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이성을 자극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합리적으로 아, 이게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무너지고 빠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결국 그 안에는요, 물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진리고 핵심입니다. 물이 없어요. 내가 갈증을 느끼고 목마름을 느끼며 찾아갔던 그 샘에 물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거짓 교사들의 특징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진정한 목마름의 해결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8절 말씀 읽어봅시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진정한 목마름의 해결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거짓 교사들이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처럼 말하는 그 거짓말 앞에 현혹이 되어지고 무너져서 결국은 예수님 없는 삶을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목말라하는 거예요. 왜요? 그곳에는 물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진정한 목마름, 진정한 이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요, 진리는 예수님 외에는 없다는 겁니다. 거짓된 가르침 앞에 무너지는 사람들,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란과 호색과 탐심으로 가득해서 자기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거짓된 과장으로 이야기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이 너무나 좋으니까, 편하니까 결국 그것을 따라가는. 베드로는 고난을 이야기하는데 거짓 교사들은 형통을 이야기하고, 베드로는 십자가를 이야기하는데 거짓 교사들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의 상황들은 편안하게 만들어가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는, 그것이 초대교회의 문제였고, 그 상황 앞에 죽음이 임박한 그 사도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초대교회를 향하여서 너희가 그러면 안 된다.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무너지지 말아라. 그들은 물 없는 샘이다. 바람에 밀려가는 안개에 불과하다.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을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목마름, 우리의 진정한 갈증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되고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더 간절하게, 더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특별히 이들이 교회 안에 있으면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그러한 모습들을 18절과 19절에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18절과 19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지금 베드로가 그들이 어떠한 사람들인지를 다시 이야기합니다. 허탄한 자랑의 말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허탄한 자랑, 무슨 자랑이에요? 자기 자랑이에요. 예수님이 아닙니다. 자기 자랑이에요. 자기 자랑에 빠져있는 사람은요, 교만합니다. 예수님이 안 보입니다. 예수님을 드러내지도 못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누구 자랑해야 됩니까? 예수님 자랑해야죠. 하나님 자랑해야죠. 그런데 자기 자랑에 빠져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이야기를 듣는 다른 사람들은 어떨까요? 피해의식에 사로잡히는 거죠. 아, 저 사람은 저런 좋은 일이 있구나. 저런 자랑할 만한 일이 있구나. 나는 뭐지? 우리는 공동체의 의식을 갖고 예수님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예수님, 내가 아는 예수님, 내가 만난 예수님을 자랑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로 같은 공통 분모를 갖는 거죠. 그 예수님이 나를 도우시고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믿음의 세계를 같이 공유하는 거예요. 그게 교회입니다. 근데 자기 자랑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교회 중에 안타까운 교회가 하나 있어서 잠깐 예를 듭니다. 물론 이런 예가 참 좋은 건 아니지만 저희 교회보다 좀 작은 그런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장로님이 한 분 계셨고요. 장로님이 너무 엄격하셨어요. 그래서 그 장로님이 모든 교회를 다 이렇게 주관하셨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굉장히 좀 힘들어 하셨던 그런 교회인데 때마침 그분이 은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야, 이제 목사님 좀 힘있게 주관적으로 또 이렇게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겠구나, 그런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안에 누가 들어왔냐면 다른 교회에서 무언가 자기가 하고 싶었지만 할 수 없었던, 그래서 그 교회를 나오신 어떠한 장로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 장로님이 이 교회에 와서 내가 이 교회의 장로가 되고 싶습니다. 몇 년 동안 그 교회에 계속 조용하게 계시다가 이제 그 교회에서 이제 투표를 해가지고 이제 시무 장로가 되고 또 임직식까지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본색이 드러나는 거예요. 다른 그 교회는 장로님 한 분 계시다가 은퇴했으니까 이제 이분이 이제 시무 장로가 돼서 모든 장로의 직을 감당합니다. 장로가 되자마자 목사님들에게 밥을 사겠다고. 그래서 조금 약간 의심스럽긴 했지만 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목사님이 종이에다가 뭘 하나 적어 갖고 와가지고서 설명을 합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몇 살에 무엇을 했고 몇 살에 무엇을 했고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무엇을 할 것이며, 무슨 이력을 갖다가 한 5분 이상을 갖다가 쭉 읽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들 앉혀놓고 지금 뭐 하는 거지? 결국은 그게 시작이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분이 노회 남전도회 회장, 또 총대, 심지어는 노회 임원이 되기 위해서 이제 정치적인 발걸음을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이용하지 마세요. 교회는 자기가 출세하기 위해서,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서 발판을 삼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은혜의 장소고요, 예배하는 장소입니다. 서로가 위로를 하고 서로를 사랑하면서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열매를 맺는 곳이 교회입니다.
자기 자랑에 빠져 있고 자기 만족에 빠져 있으면은요, 교회는 은혜로울 수가 없어요. 시험에 들게 되어 있고요. 그 교만한 그 사람 때문에 또다시 교회는 어려움을 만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 자랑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자랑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자랑하면서 우리 구원의 길을 아름답게 수놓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또 한 가지 행동을 했다잖아요. 18절에 뭐라고 되었습니까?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사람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도록 유혹했다라는 거예요. 그릇된 삶, 죄인이었는데 이제 은혜 받고 구원받아서 하나님 앞에 돌아온 그러한 사람들을 음란으로서 유혹해가지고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거짓 선생들의 특징이 뭐였습니까? 호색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진리를 비방하는 사람들이었다. 결국 이러한 특징들이 교회를 또 어지럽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결과를 끌어왔습니다. 19절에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해도 그들은 멸망의 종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정한 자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물고기가 물에서 나와서 땅을 기어다니면 그게 자유입니까? 지금 차선이 우리가 이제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 내가 한번 좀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싶어서 왼쪽으로 한번 가야 되겠다. 반대편 차선으로 갑니다. 그게 자유입니까? 예전에 어떤 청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세종문화회관 앞에 지금 이 도로를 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도가 거의 없고 중앙에 사람들이 통행하는 광장으로 만들어버렸는데, 예전에는 거기가 8차선, 8차선, 왕복 16차선이었어요. 근데 거기를 무단횡단했어요. 진정한 자유를 누렸대요. 제가 야단을 쳤습니다. 여러분, 그게 자유입니까? 자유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자유에 대한 개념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게 거짓 선생들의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진정한 자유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 사실을 사도들은 가르쳤고요. 그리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근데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자유를 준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그 자유가 무엇인지 아세요? 베드로나 사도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초대교회의 고난에 대한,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아니다. 그 십자가 너희하고는 상관이 없다. 왜 예수님 믿으면서 왜 죽어야 되느냐? 왜 순교해야 되느냐? 왜 그렇게 두려움에 떠나야 되느냐? 아니다.
자유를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요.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진정한 자유는 주 안에 있습니다. 그것을 거짓 선생들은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교사들은요, 죄와 싸우기까지 피 흘리도록 싸우는 그 죄의 전쟁터로 성도들 내몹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거기에 진정한 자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거짓 교사들은 어떻습니까? 자기들도 그 길을 가지 아니하면서 다른 사람들도 그 길을 가지 않게끔 만들어버려요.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가 19절에 뭐라고 했어요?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누가 이기는 사람이고 누가 지는 사람입니까? 분명한 기준이 있어요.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진정한 승리자들입니다. 그 승리의 개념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고요. 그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유혹받고 시험에 빠져서 넘어지는 일이 없도록 진리의 영 앞에 진정한 자유함을 가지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는 기도하면서 오늘도 연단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들에 대해서 왜 자꾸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20절과 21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베드로가 20절과 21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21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아멘. 무슨 이야기냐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알고 있지만 그들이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다는 거죠. 차라리 알지 않았더라면, 차라리 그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더라면 더 낫지 않았을까요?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혼란하게 빠뜨립니다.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이것이 맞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한 값을 지불하시면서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근데 그 사실까지도 부인합니다. 사람들이 고난이라고 하는 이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 현장 앞에 아니다, 예수 믿으면 잘 돼야지, 왜 어려움을 만나느냐. 제대로 예수님을 알았다고 한다면 그렇게 가르치지는 않았을 거라는 거죠.
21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차라리 알지 못했더라면, 차라리 내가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라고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더 나았을 것이라는 거예요. 유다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육에 속한 자, 성령이 없는 자들이라고 말했고요. 베드로는 이성이 없는 짐승과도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발람의 후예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결국 어떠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느냐? 22절. 다 같이 22절을 읽어봅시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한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베드로의 결론입니다. 거짓 선생들의 특징과 그들의 결론이 이렇다는 거예요. 여기에 두 짐승이 등장하죠. 개와 돼지입니다. 개는 그 토하였던 것을 돌아가고 돼지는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이게 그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뭐죠? 더러움을 모른다는 거예요. 죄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들의 특징입니다. 저는 젊은 날에 저희 작은 아버지가 돼지 농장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여러 날을 도와드리면서 돼지 농장의 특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입니다. 상품적인 가치를 내기 위해서는 목욕도 시키고요. 그리고 심지어 돼지들이 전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우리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일을 굉장히 자주 해줘야 됩니다. 아침 저녁으로 그들의 똥을 다 치워야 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 물로 씻어내야 되고요. 그리고 소독약을 뿌려야 됩니다. 그리고 깨끗한 짚을 깔아주고 그리고 돼지들을 들어가게 합니다. 그런데 5분도 안 걸려요. 다시 지저분해지는 데는요, 5분도 안 걸려요. 그렇게 깨끗하게 목욕을 시키고 들여보냈는데도 5분도 안 걸립니다. 그런데 그 더러움을 모릅니다. 그들이 먹는 음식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꾸정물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더러워서 냄새나서 못 먹겠어요. 물론 사람이 먹는 건 아니지만, 근데 그것도 맛있다고 먹잖아요. 왜 그럴까요? 더러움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죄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이에요. 왜 개와 돼지를 비유하면서 거짓 교사들이 이렇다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하느냐? 그들은 더러움을 모르는 사람들, 죄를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잖아요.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죄에 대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핏값을 흘려야만 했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어느 목사님이 예전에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많은 유혹이 있고 시험이 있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라고 싶은 그런 상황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내 죄에 대한 무서움과 그 죄를 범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 되는데 얼마나 철저한 회개를 해야 되는지를 알기 때문에 나는 이 죄를 범할 수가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우리는 죄의 무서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 죄가 얼마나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야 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짓 선생들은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더러움도 모르고요, 죄에 대한 무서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 안에 들어와 있으면서 성도들을 혼란에 빠뜨리는 거예요. 호색하게 만들고 탐욕하게 만들고 정욕에 빠지게 만들고 자기들을 죄에서 사신 주를 부인하게 만들고, 그러면서도 그것이 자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바르게 서 있는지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죽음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는 그 거짓 선생들의 그 논리와 그 가르침 앞에 무너지고 있는 초대교회를 향한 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베드로 사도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가 다시 이해했으면 좋겠고요. 이 시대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교회 안에 있으면서 진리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지, 우리가 어떠한 자유자가 되었는지, 내게 임한 구원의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단호하게 거절해야 되고요. 단호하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기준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고 잣대이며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러한 결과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날마다 비추면서 은혜와 진리 안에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신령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